안녕하세요, 이진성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캐스트를 리뷰하려고 합니다. 아니, 다이캐스트라고 하기에는 좀 어지간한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, 일단은 닛산스카이라인 RS입니다. 이 금바퀴가 있고, 자, 자막을 안 넣겠습니다. 자막을 원래 안 넣지만 자막을 넣을 수는 있어요. 넣을 수는 있는데 오늘은 안 넣고 다음 주 다이캐스트 한 번 더 사면 그때 그 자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, 자, 맥라렌 스피드테일, 이거는 집에 없어서 이마트에 팔더라고요. 4,900원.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. 맥라렌 스피드테일, 이게 2020년 거예요. 2020년 건데 여기서 날짜로 온 거는 2019년입니다. 맥라렌 스피드테일 맞죠? 아쉽게도 서스펜션 안됩니다. 서스펜션이란 봐봐요. 이렇게 라페라리, 이것도 샀습니다. 이마트에서도 일본 거고 있는데 그냥 한 번 더 썼습니다. 네. 이렇게 차가 이렇게 밑으로 눌려지는 겁니다. 그리고 람보르기니, 저번에 사용한 건데 댓글 사용 중이니까 돼서 별로 사용하고 싶진 않았지만 갖고 와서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이게 람보르기니, 이 뭐지 이거? 아니, 내 차를 모르겠네. 이거 내 다이캐스트인데 내 다이캐스트를 모르겠네. 일단 람보르기니, 그 누구냐, 그 무르시알라고는 아니고, 무르시알라고 아니고, 모르겠네. 왜 이렇게 모르지? 이거 오늘 새로 산 거 BMW Z4. 제가 그 람보르기니 우루스 경찰 그것도 있었는데 그냥 저는 이거 샀습니다. 네. 근데 이게 문이 좀 뻑뻑하게 열려요. 뻑뻑하게 열려요. 뻑뻑하게 열리는데 여긴 좀 열 때 이상한 소리 납니다. 이렇게 부셔진 거 아닙니다. 부셔진 거 아닌데 이렇게 소리가 나요. 그리고 안에 디테일을 보시면 사이드 그거 뭐 같은 거고, 핸들, 이거 그 브레이크, 악셀, 엑셀, 여기 그 계기판, 아니 계기판 이거구나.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이건 잘 초점이 잘 안 맞아가지고. 초점 잡았다. 지금이 안 되네요. 네. 차들은 그냥 다 멋있습니다. 뭐 코니세그 브랜드도 멋있고, 뭐 부가티, BMW, 람보르기니, 아벤타도르, 뭐 람보르기니, 뭐 페라리 뭐 멋있습니다. 네. 뭐 그 지프랭글러, 뭐 오프로드 차도 멋있고. 근데 전 슈퍼카가 땡기거든요. 그래서 슈퍼카를 하나 샀습니다. 아니, 하나가 아니구나. 제가 이거만 제외하고, 이거는 저번에 샀어서 제외하고 하면 한 이 두 개 하고 이거 하고 하니까 한 이게 한 얼마지? 이게 한 얼마지? 한 8,000 얼마 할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4,900원, 이거는 3,200원. 가격별로 하자면 싼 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싼 예. 그 다음에 얘가 제일 비싸고, 얘도 그냥 포함할게요. 얘도 4,900원이어서 똑같고, 얘는 2,900원이라서 얘보다 싸고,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. 다들 빠르고요. 얘는 402, 얘는 한 350, 얘는 모르겠고, 얘도 350? 모르겠어요. 얘도 아직 최고 속도를 잘 몰라가지고 얘도 잘 모릅니다. 제가 아는 속도는 얘 350, 아마도입니다. 아마도 402, 몰라요. 몰라요. 얘 몰라요. 자, 제가 샀는데 별 5개 중에 몇 개냐면 별 4개, 4개 반 주겠습니다. 4개 반. 왜냐면 이게 디테일이 좋긴 한데, 디테일이 좋고 뭐 얘도 좋긴 한데 가격이 조금 나가고, 그 다음에 뭐 저의 평점입니다. 뭐 저랑 생각이 다를 수도 있긴 한데 뭐 제 생각 뭐 일단 이렇습니다. 일단 이렇고, 제가 한 영상을 제가 지금 할머니 집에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할머니 집, 제가 집에 가서 뭐 공부도 하거든요. 제가 내일 할 거 공부 보고 그 다음에 시간이 되는 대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뭐 노래를 하거나 뭐 다이캐스트, 뭐 우리 집에 있는 차량들 다 소개하거나, 다 소개는 못합니다. 네. 뭐 그런 식으로 할 테니까 저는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저는 이것 중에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제가 처음 샀거든요. <laughs> 근데 뒤쪽이 너무 기네. 스피드테일이라서 그런가 너무 기네. 자, 아무튼 아, 이거 킨스마트 이거 람보르기니 베네노도 있었는데 이게 원래 회색이 일반 컬러잖아요. 근데 검은색 컬러도 있는데 저는 뭐 회색 컬러를 사든 뭐 검은색 컬러를 사든 둘 다 람보르기니 베네노니까 뭐 성능도 똑같고 뭐 최고 속도도 똑같고 토큰도 똑같고 뭐 다 똑같은데 색깔만 다르니까 전 그냥 그거 나중에 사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걸로 충분합니다. 자, 그러면 안녕.